안녕하세요. 다른 생각입니다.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의 협업곡 마이 유니버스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삼 위로 진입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방탄소년단과 협업으로 이천십칠 년 이후 사 년 만에 톱 삼에 올랐는데요. 오피셜 차트는 미국 빌보드 차트와 비교해 지역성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한국어 가사가 많이 포함된 노래가 최상위권에 진입한 건 이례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어 가사를 넣은 건 콜플의 크리스 마틴이 직접 제안했다고 합니다. 오피셜 차트 홈페이지에서는 마이 유니버스가 삼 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아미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공식 홈페이지에 실렸으며 콜플이 이 글을 리트윗하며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빌보드 일 위 핫샷 진입한다는 소식인데요. 미국 매체들의 빌보드 핫백 파이널 예측에 따르면 비티에스와 콜플의 마이 유니버스가 압도적인 점수로 빌보드 일 위 핫샷 데뷔를 할 거라는 예측인데요. 파이널 예측은 이변이 없는 한 그대로 반영되는 걸 보면 또다시 방탄소년단의 일 위는 기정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다른 음반사들은 또다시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의 막강한 신곡의 빌보드 장기 집권을 두려워하며 각종 라디오에 어마어마한 돈을 풀어 마이 유니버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음반사들은 라디오 차트에 열을 올리며 팔천만 회에 달하는 점수로 타니들을 견제하고 있지만 이를 잘 알고 있는 팬들은 미국 세일즈 음원 차트를 집중 공략해 라디오 점수를 십 분 만회하고도 남는 점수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이 유니버스가 일 위를 한다면 아무리 돈으로 타니들을 막으려 해도 진정한 팬들의 파워 앞에서는 그저 초라한 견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미국의 음반사들의 견제를 이겨내고 비티에스와 콜플의 대박 신곡 마이 유니버스가 꼭 빌보드 일 위를 하길 바랍니다.